안녕하세요. 국제인증센터 대표 인증도사입니다. ISO 인증 규격과 IATF 일육구 사구 자동차 인증 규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체계도는 이미 전 챕터에서 설명드렸으니 규격의 구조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전장 챕터에서 설명된 매뉴얼의 구조를 보면 일 장에서 팔 장까지 규격 조항에서 어떤 프로세스가 어느 부서에 해당하는지 마킹 표시하여 규격 차례대로 표시됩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문서 등록 대장, 표준 규격 등록 체계표를 등록시키는 방법은 국제규격에서 요구하는 방법으로 경영 매뉴얼 규격 이 점 이 장의 요건별 프로세스 지침서에 등록합니다. 매뉴얼 처음 시작되는 부분 일 장에는 일 점 영 장부터 일 점 사 장이 있습니다. 매뉴얼 처음 시작되는 섹터는 개정 이력 작성 규격으로 일 점 영 장 규격에 맞추어 제정일 및 개정일, 개정 사유를 기록해야 합니다. 업무 분장 및 조직 개편, 인사이동, 경영진 이동 등 책임과 권한이 변경 시 개정을 단행합니다. 부서장이 변경되어 책임과 권한이 변경된 것이기 때문에 개정 사유가 발생한 것입니다. ISO, IATF 통합 규격 처음 시작되는 규격 첫 장입니다. 매뉴얼 일 점 일 장 이 규격의 적용 범위는 이전 바로 전 다른 챕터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 규격의 적용 전체적인 체계도로 표시해야 하고 네 가지로 쉽게 설명하면 일. 경영자는 이. 자원관리를 통하여 삼. 제품을 만들어 사. 제품을 측정하고 분석하고 지속적 개선으로 고객 만족을 해야 한다는 규격을 그대로 인용하여 도표를 작성하면 됩니다. 도표를 벤치마킹 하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일 점 이 장 품질 방침, 품질 목표는 연간 사업 계획서를 작성할 때 모든 부서별 계획 대비 실적을 통계적으로 산출하여 부서별 사업 계획서를 설정하여야 합니다. 매뉴얼에는 일 점 이 장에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품질 방침은 분기별, 반기별, 연간으로 회사별로 다르게 설정하며 통상적으로 일 년 단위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할 때 방침 관리하는 것이 모든 회사들의 관례입니다. 품질 방침 관련해서는 다른 챕터에서 다시 자세히 설명됩니다. 매뉴얼 일 점 삼 장 총칙은 ISO 인증과 IATF 일육구 사구 통합인증 규격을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인증 심사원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으로 언제 개정할 것인지에 대해 질의합니다. 조직의 개편, 업무 분장 변경, 국제 규격의 변경 등 가장 상위 문서인 만큼 최고 경영자가 승인해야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구본과 관리본은 구본은 개정되기 전 문서이고 관리본은 최신 개정 후 매뉴얼입니다. 몇 년간 보존한다는 것은 회사별로 다르게 설정합니다.
일 장 마지막 회사 현황서는 조직도를 작성합니다. 우선 부서별 조직도가 있어야 하고 통합 조직도의 승인 관계는 최고 경영자의 책임과 권한입니다. 경영 책임자나 매뉴얼 담당 팀장은 이 조직도의 계통도를 만들지 말기를 권합니다. 아직 미완성인 이유는 다 만든 다음 조직도는 번 변경되어 만든 사람은 기한을 여러 번 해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정도로 해서 대표이사에게 수기로 하던 받아 적던 한 번에 해결하실 것을 권고합니다. 이것 때문에 업체 컨설팅할 때 한 달 동안을 이 조직도와 업무 분장 다툼으로 골머리 썩이는 일이 발생하곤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업무 분장은 부서 간 업무 범위이기 때문에 민감한 사안이고 나중에 일이 상충되는 부서 간 연결고리가 끊어지게 되는 것에 주의를 요합니다. 매뉴얼 이 점 일 장 프로세스 상호 연관도 매트릭스는 이전 챕터에서 별도로 설명되었던 장입니다. 고객 요구사항에 대한 조직의 프로세스들 간의 구성원이 표준을 이용하여 제품을 생산하고 고객 만족을 실현한다는 체계도입니다. 이것으로 벤치마킹 하셔도 괜찮습니다. 시청 안 하신 분은 시청하시면 이해가 더 빠르실 겁니다. 이 점 이 장은 매뉴얼에서 장별로 체계도, 프로세스, 절차서, 지침서를 등록시키는 장입니다. 지금까지 이 점 이 장을 보면서 설명드린 이유는 모든 프로세스 및 정보는 이곳에 등록시키는 문서 등록대장 역할을 합니다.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을 매뉴얼에 작성하고 사 장부터 팔 장까지는 실제 프로세스들을 등록시키는 구간입니다. 이 점 이 장 자체가 삽입되는 구간이 지금입니다. 삼 장은 모든 규격에서 표현되는 용어의 해설입니다. ISO, IATF 일육구, 사구 기구에서 각국의 전문가들이 모여 합의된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설명이 너무 길어 각 프로세스별 설명할 때 별도로 표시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로세스가 없는 구간은 지금처럼 매뉴얼에 직접 작성하고 구간마다 그 용어에 해당하는 표준서를 설명할 때 수시로 용어를 표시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용어는 심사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경향이 있으니 인증 심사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국제규격 조항을 직접 적용하여 프로세스를 문서 번호를 따서 등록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계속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